안녕하세요, Bon Tv 여러분. 네, 디렉터 창원입니다. 다들 휴가는 잘 다녀오셨나요? 아직 못 가신 분도 계셨겠지만 저도 아직 못 갔습니다. 8월에 예정돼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저는 시원한 곳에 있는 게 좋아요. 네, 모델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너무 높이에서 뛴 것 같아. 전 3층에서 내려온 것 같고 <laughs> 안 하던 거 하려니까 힘드네요. 그래도 이렇게 좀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모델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어떤 스타일을 하고 싶으셔서 오셨죠?
<laughs> 이번에 약간 핑크색으로 여름맞이 좀 대변신을 하고 싶어서
아, 핑크색. 근데 핑크색도 굉장히 여러 가지 핑크색이 조금 있잖아요. 그냥 이미지로 봤을 때 어떤 느낌의 좀 핑크색을 원하시는지.
딱 봤을 때 너무 너무 튀진 않았으면 또 좋겠어요. 그렇다고 좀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laughs>
자, 그래서 참고 자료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자, 모델분께서 이제 과거에 어떤 이력이 있으신지 간단하게 질문을 통해서 이력을 좀 파악하고 모발 컨디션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이력이 있으시죠?
저는 우선 레드 오렌지로 먼저 염색을 했었었고요, 예전에. 그 다음에 오렌지가 남아있는 게 싫어서 계속 그거를 덮다가 결국에는 블랙을 제가 해버렸어요, 집에서.
네. 예.
그래서 <laughs> 또 연락을 드렸더니 흔쾌히 또 빼주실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번에 했던 머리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대로.
예. 네. 그럼요. 네. 앞전 영상. 어떤 영상이냐면 블랙 빼기 후 옴브레 연출 뭐 이 영상이에요. 그 영상에서 이렇게 블랙 빼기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자연스러운 약간 프렌치 발레아주 느낌의 옴브레를 연출해 드리고 그 상태에서 지금 몇 개월 지났죠? 대략
3, 4개월은 그래도 지나지 않았나 싶어요.
3개월이 지난 다음에 지금 컨디션 상태예요. 아무래도 옴브레 스타일을 했기 때문에 뿌리 쪽이 자라나오는 부분이 그렇게 흉하지가 않죠. 자연스럽게 연출이 됐는데 또 이렇게 뭔가 또 기분 전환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또 오늘 이렇게 모시게 됐고요. 뒤쪽으로 해서 한번 전체적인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명도 스케일로 한번 레벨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 중간, 끝순으로 해서 세 등분으로 나눠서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끝에 쪽은 대략 17에서 18레벨 사이, 17.5레벨 정도가 형성되어 있고요. 중간 정도 볼게요. 중간 정도는 한 14에서 15레벨 정도 이렇게 되고, 뿌리 쪽, 자, 버진이 자란 곳은 3개월 동안 자란 곳은 대략 6레벨 정도의 기본적인 본인의 멜라닌 색소를 가지고 계시고, 앞쪽에 하이라이트를 넣어서 어둡게 노출 섀도우 작업을 했던 부분은 대략 한 8에서 9레벨 정도로 가지고 계시고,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인트 컬러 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명도 스케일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적색 계열, 황색 계열. 동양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적색 계열로만 체크하지 마시고요. undertone 있는 상태, 이거는 인위적으로 틴트가 들어가서 적색을 잡아준 베이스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적색으로 보실 필요가 없어요. 자, 황색 계열로 베이스가 잡혀있기 때문에 자, 황색 계열의 명도 스케일을 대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블리치 작업은 슈바츠코프 파이버플렉스로 진행하겠습니다. Flex 제품은 파이버플렉스 본드 부스터, 산화제 6%. 자, 블리치제 한번 믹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우더 100g. 와우, 1대2로 타보겠습니다. 6% 산화제. 이렇게 하다 뚜껑이 빠져서 다 흐른 적 있으시죠, 다들? 아, 죄송합니다. 5차 2g. 용납할 수 없어. 자, 본드 부스터 15ml 넣겠습니다. 데미지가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블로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블로킹은 총 5등분을 했습니다. 5등분. 그리고 middle zone이 없이 underzone, overzone 딱 두 개로 해가지고 블로킹을 했고요. 오늘 시술도 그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밑에 쪽 underzone으로 나눈 부분은 발레아주 테크닉으로 해서 진행을 할 거고, 위쪽은 weave 테크닉과 발레아주를 믹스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프론트 부분 소량은 단독으로 디자인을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 앞머리의 비율이 굉장히 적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를 다 블리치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량을 확인하시고 또 길이감을 한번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뿌리 쪽이 어둡게 연출된 부분, 저는 개인적으로 보니까 이렇게 어두운 부분을 다 하이라이트 시켜가지고 끝에 쪽 들어가는 핑크 색상을 이쪽에다 넣어줌으로써 조금 더 디자인에 활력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다 디자인이 중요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얼굴 쪽 디자인을 잘 선정하셔서 디자인 테크닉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예. 점프 한 번 더. <laughs> 최대한 그 발레아주 테크닉을 이제 진행하실 때는 가로선을 최소화시켜주기 위해서 섹션을 항상 사선으로 진행해 주십니다. 사선, 후대각 사선입니다. 모량은 대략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전체적인 모량을 체크하셔서 섹션의 두께를 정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옴브레가 딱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굳이 밑에 면까지 다 터치하지 않고 위쪽 면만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두껍게 해서 위쪽 면은 하이라이트, 밑쪽에 터치가 안 되는 부분은 로우라이트, 약간 섀도우 느낌을 줄 수 있게 입체감이 좀 극대화될 수 있게 이렇게 테크닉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스피드하게 진행을 할 겁니다. 두상에서 이제 왼쪽 편이죠. 왼쪽 편 디자인, 제 바디 포지션은 nape side 쪽에 위치해 있고요. 발레아주 테크닉은 left로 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발레아주 테크닉 들어가실 때는 꼭 탈색약의 점도를 체크해 주세요. 너무 묽으면은 테크닉 하시기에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좀 되직하게 끈덕끈덕 할 정도로 점도를 맞춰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옆에 이제 보드판에 이렇게 그냥 팔레트 형식으로 해서 적당한 양을 자, 묻혀서 저희가 페인트 칠할 때도 그렇게 하죠. 붓을 이렇게 판에 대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얇은 느낌보다는 약간 굵직한 느낌으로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전체적인 섹션에서 어느 정도까지 이 하이라이트를 줄 건지를 잘 계산하셔가지고 처음에 약속한 대로 균일하게 터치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섹션을 두껍게 탔기 때문에 윗면에 발려지는 약액을 조금 듬뿍 해주세요. 근데 대부분 실수하는 경우가 살짝 발라요. 그냥 라인만 딱 만들어 놓고 마는데, 그러면 작용이 굉장히 더디고 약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내가 뭐 했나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터치하실 때는 확실하게 하이라이트 빼줘야 될 부분에는 확실하게 약액을 충분히 발라주는 게 포인트이십니다. 이렇게 붓을 세워서 터치해 주시고, 또 하나, 자, 이렇게 면을 이용해서 터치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선이 생겼으니 선을 풀어줘야겠죠? 왼쪽 손에 텐션을 유지하면서 잡아줬던 손은 후퇴, 붓은 전진. 자, 그대로 끝까지 진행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중간에는 약액이 서로 닿지 않게 대주십니다. 다음 섹션은 두껍게 탔기 때문에 그대로 사이드까지 연결이 됩니다. 사이드까지. 그대로 가지런히 잡으셔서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반으로 나눠주십니다. 꼭 ear to ear로 나눠주실 필요는 없어요. 발레아주 left. 붓의 모서리 부분, 코너 부분을 이용해서 이 섹션의 모서리 부분을 터치해 주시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선을 만들었으니 이제 선을 펴줘야겠죠? 자, 왼손은 후퇴, 붓은 전진. 이렇게 face line에는 인위적으로 이렇게 잔머리를 많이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잔머리가 많죠, face line 쪽은. 자, 이거를 다 잡아서 칠하지 마시고 이렇게 뺄 건 빼주시고, 자, 뿌리 쪽을 가깝게 잡으셔서, 자, 이렇게 face line에 가깝게 터치를 하실 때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터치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붓의 선택도 조금 더 얇고 디테일한 붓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 옴브레 브러쉬의 소자 브러쉬고요. 살짝 찍으셔서 face line 쪽에 그대로 최대한 내가 희망하고자 하는 의도한 대로의 하이라이트 작업을 진행해 주십니다. 자, 됐어요. 디테일하게 할 부분이 끝났어. 그러면 다시 붓을 체인지 하셔서 면을 이용하셔서 선적인 면을, 대각선을 표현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펴주세요. Underzone의 맨 윗단이죠. 맨 윗단 부분은 하이라이트가 위치해야 될 부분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똑같이 이쪽 부분을 BL로 진행할 경우에 하이라이트가 다 뭉칠 것 같아서 이쪽은 반대로 BR로 진행하고 폭이 넓기 때문에 중간에 한 가닥에 더 포인트를 넣어줬습니다. 이번 시간에 블로킹을 overzone과 underzone으로 나눴잖아요. 그래서 이제 underzone을 다 끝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overzone으로 올라왔는데, 보통은 이렇게 사이드 영역과 이제 back 쪽의 영역을 1, 2, 3등분으로 타는데 이번엔 그냥 사이드로 다 밀어버렸어요. 어디까지 왔죠? 블로킹이? 네, 그렇죠.
백 부분까지 다 연결해서 이렇게 2등분으로 하이라이트를 넣을 겁니다. 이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표면적으로 포인트 컬러를 넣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해서 대략 1cm가량을 타줬죠. 그 상태에서 이번엔 포인트를 굵직하게 할 겁니다. 굵직하게 이렇게 세 가닥 들어가고, 지금 보면 뿌리 쪽만 좀 어둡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깝게 대셔서 터치를 뿌리 부분 먼저, 섹션이 살짝 두껍기 때문에 붓으로 세로 붓질을 해서 세로로 터치를 이렇게 해주셔서 밑에 면까지 다 칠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약액은 살짝 듬뿍, 그리고 밑에 쪽 가로선이 쉬지 않게 살짝 펴서 발라줍니다. 기존에 밝아져 있던 부분은 옆으로 살짝 빼놓으시고 뿌리 쪽이 어느 정도 블리치 레벨이 도달했을 때 밑에 쪽까지 다 연결할게요. 왼쪽 완성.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대칭이 맞게 하면 굉장히 촌스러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대칭이 맞지 않게 교차해서 weave 테크닉을 진행해 줍니다. 자, 교차해서 앞쪽에 세 가닥과 왼쪽에 세 가닥과 오른쪽에 세 가닥이 겹쳐지지 않게 교차해서 표현될 수 있게 디자인을 잡아주십니다. Overzone 위에 weave 테크닉 칩 한 개 하나씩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로 잡으셔서 발레아주 테크닉 들어갑니다. 위에 밝은 하이라이트 포인트 컬러가 내려올 거기 때문에 이쪽은 좀 살짝 어둡게 섀도우를 표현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 면은 발레아주 하실 때 너무 이쪽을 밝게 해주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살짝 다 올라가지 않고 여기 기둥 하나, 이쪽 기둥을 한 두 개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듬뿍. 여기 섹션이 조금 더 두꺼워요. 앞전에 진행했던 것보다 섹션이 조금 더 두껍기 때문에 조금 더 듬뿍 칠해 주시고요. 자, 과감하게 펴줍니다. 자, 이렇게 자, 펴주시고 밑에 쪽 끝까지, 끝에 쪽이 다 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전체 디자인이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앞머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앞머리 부분을 뿌리 쪽까지 다 하이라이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밝게. 자, 꼬리빗으로 잔머리 부분 빼놓고 살짝 여기도 뿌리 쪽 그냥 살짝 빼콤, 이렇게 잔머리 있죠. 잔머리 쪽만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만 보시면 이렇게 두피 쪽에 최대한 가깝게, 여기도 뿌리 쪽을 먼저 터치합니다. 뿌리 쪽을 먼저 터치한 다음에 뿌리 쪽 블리치 레벨이 도달하면 그때 다시 끝에 쪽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터치가 끝났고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호일링을 다 진행을 하시고 시간이 지나면 어떤 경우가 발생하나요? 그죠? 부풀어 오르고 물이 뚝뚝뚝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뿌리 쪽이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탈색이 진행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휴지나 탈지면 솜을 이용하셔서 그대로 밑에 쪽에다가 이렇게 안정장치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방치 시간을 보도록 하고요. 또 특이사항은 앞전에 버진헤어 자란 부분은 시간차 두고 저희가 블리치 레벨을 또 한 번 터치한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는 20분 뒤에 뿌리 쪽이 블리치 레벨이 도달하면 끝에 쪽을 전체적으로 하이라이트 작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방치 시간 20분이 지난 상태에서 뿌리 쪽의 블리치 레벨 확인해 봅니다. 잘 나왔네요. 자, 이제 그대로 호일을 대줬던 걸 빼주시고요. 깨끗한 페이퍼를 한 장 대주시고 그대로 전체 터치하겠습니다. 전체 터치. 뿌리 쪽도 다시 한번 재터치.
자, 보세요. 자, 밑에 쪽을 먼저 대주시고 위에 쪽을 빼주세요. 위에 쪽을 빼서 자, 그대로 얹어주십니다. 자, 이래서 플랫보드가 필요하죠? 안정적이고 힘있게 발라주시고 약액을 한 번 더 위에다가 자, 듬뿍 얹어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자, 약액이 많이 발렸을 때는 이렇게 그 상태에서 호일 한 장으로 접기보다는 한 장을 더 대주시고요. 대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쪽이 흐르지 않게 또 접어주세요. 그리고 고객님 앞에 시야가 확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또 한번 이렇게 잡아주시고.